라고 하겠다. 음. 아, 여러분, 전 라인프렌즈 들어가고 있어요. <clears throat> 라인프렌즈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 보고 가겠어요. 그럼 보고 올게요. 여러분, 저 완전 충격, 충격 먹었어요. 음, 전 핑거 메이크업이 안 나왔어요. 시, 시티가 이제, 음, 게임이 이제 종료, 종료됐나봐요. 음, 막 시티에 하트가 다 사라지고 사람도 다 없고 <clears throat> 그랬어요. 음, 그 밸런타인 가차도 오늘 마지막이었고 제가 마지막으로 뽑은 거고, 음, 진짜 너무 아쉽고, 아, 그래도 출석은 아직 안 끝나요. 출석은 계속될 것 같고, 음, 계속 이어질 것 같아요. 자, 지금 일 정도 남았대요. 시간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 개 남았습니다. 열 개, 열, 열 개가 될 때까지 저희는 브이아이피가 되고 싶고 출석을 아주 열심히 모읍니다. 여러분도 출석 잊지 말아주고 매일 꼬박꼬박 받아야 돼요. 저희 동생은 음, 그렇게 꼬박꼬박 받, 받지도 않고 시티도 별로 안 가고 하트도 별로 안 받아요. 그래서 동생을 제가 차단을 해버렸어요. 하지만 동생은 제 동생이니까 다시 차단은 풀리고 다시 친추를 걸었는데 동생이 아직도 안 받았어요. 동생은 왜냐면 유튜브만 봐, 봤기 때문에 유튜브를 많이, 유튜브를 마, 많이 봐서 동생은 핸드폰을, 어, 걔가 이제 일 학년인데 엄마 아빠가 너무 일찍, 일찍 핸드폰 사서 엄마가 잔소리를 많이 했, 합니다. 아, 제가 시티를 봤는데, 아, 진짜. 아, 여러분께도 보여드리고 싶네요. 보여드릴까? 충격적일 텐데. 괜찮아요? 그럼 보여드리겠습니다. 시티에서 만나요. 음, 음, 시티에서 만나요. 여러분, 시티를 왔습니다. 아, 렉이 너무 걸려요. 음, 그래서 여러분한테 잘 못 보여드려, 드려서 죄송하고, 앞으로 영, 영상 활동 잘하고, 아, 그리고 요새, 음, 제가 이제 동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그건 다음에 말씀드리고, 음, 영상을 이제 많이 더 찍어야 하는데 제가 너무 바빠서 어, 라인프렌즈는 되고 영상 못 찍을 것 같아서 어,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려고 왔습니다. 새로운 가차가 나오면 저 혼자서 뽑고, 음, 시간이 되면 영상이, 영상이 올리게 됩니다. 그럼 전 이만, 아니, 바이오, 어, 바이오, 바이오. 잠깐만, 시트를 나가서 여러분께 제 친구에게 보이겠습니다. 음, 친구가 이제 학교에서 돌아오고 저랑 이제 같이 놀 수 있어요. 그럼 안녕.